어젯밤 한국과 바레인전 경기가 끝난 직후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경기 내내 한국에 매우 불리한 편파 판정을 한 중국인 주심 마닝 때문에 한국은 자칫 잘못하면 바레인에 1대1로 비기거나 질 뻔했습니다. 전반 28분 만에 무려 3번의 옐로카드를 한국 선수들에 남발하며 대놓고 편파 판정을 해 분노를 샀는데요. 결국 이강인의 화려한 개인기에 이은 슛으로 3대1로 한국이 이겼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편파 판정을 해 질 뻔하게 만들었던 중국인 심판 마닝이 아시안컵 사상 최초로 피파의 중징계를 받는다는 너무나 놀라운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1960년 2회 대회 이후 우승과 인연을 맺지 못했던 한국 입장에서는 꼭 이기며 출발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바레인을 상대했습니다. 손흥민과 이강인, 김민재가 총출동했기 때문에 피파 랭킹 86위인 바레인쯤은 한국이 가볍게 초반부터 큰 격차로 이길 것이라 모두들 예상했죠. 하지만 초반 출발이 좋지 못했습니다. 바레인은 체력을 앞세워 강하게 한국을 압박해 이 볼터치 실수를 유도했습니다. 이강인만 경기를 완전히 혼자 가지고 놀았는데요. 이강인의 개인기를 직관한 관람객들은 이강인이 공을 잡을 때마다 놀라운 드리블 능력에 함성을 질렀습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우연의 일치였을까? 아니면 의도된 것이었을까? 한국과 바레인 경기의 주심부터 부심 2명, 비디오 판독 심판까지 모두 중국인이었습니다. 주심은 중국인 마닝, 부심은 주페이와 장챙 모두 중국인, 심지어 비디오 판독 VR 심판도 중국인 푸밍 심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너무나 충격적인 판정들을 내렸는데요. 그것도 한국에 매우 불리한 편파 판정을 말이죠. 가장 먼저 문제가 된 것은 바로 전반 9분 박용우가 자신의 앞으로 온 공을 차기 위해 발을 뻗었고 분명히 공을 먼저 찬 모습이 명확하게 화면에 잡혔습니다. 그런데 앞에 상대 선수가 있는 것을 보고 박용우는 재빨리 발을 접어 올리며 상대를 발로 가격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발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레인 선수가 혼자 무게중심을 잃고 앞으로 넘어졌습니다. 이 선수는 공도 건드리지도 못했죠. 그런데 중국의 마닝 주심은 너무나 황당하게 달려오더니 곧장 한국의 박용우에 옐로카드를 주었습니다. 박용우가 일부러 바레인 선수를 무릎으로 가격했다는 어이없는 판정을 내린 것인데요. 자, 그런데 더 충격적인 장면은 바로 전반 13분 중국인 마닝 주심이 김민재에 준 옐로카드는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불가능한 부분입니다. 바레인의 역습을 저지하는 과정에서 김민재에게 경고가 주어졌는데요. 매우 정상적인 수비 장면이었습니다.
한국 수비의 기둥 김민재의 카드는 1실점 이상의 엄청난 타격인데 이 김민재가 다음 경기에서 마음껏 뛰지 못하도록 작정하고 망치려는 듯 이 중국인 주심은 한국에만 옐로 카드를 남발했습니다. 풀백 이기재 역시 전반 29분에 상대 공격을 차단하는 과정에서 미세한 접촉이 있었다는 이유로 옐로 카드를 받았는데요. 중국인 주심이 한국에 10분에 하나씩 옐로 카드를 주는 너무나 충격적인 장면들이었습니다. 양팀에게 모두 공정한 기준을 내민다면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재수는 없지만 매우 까탈스러운 심판이구나 하고 넘어갔겠지만 이 중국인 3인방 심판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오직 한국에만 옐로카드를 남발하는 편파 판정의 끝을 보여주었는데요. 이 바레인 선수가 이강인을 강하게 넘어뜨리는 장면에서는 카드는커녕 파울조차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은 너무나 고통스러웠던 나머지 땅에 누워 왼쪽 무릎을 부여잡고 한참을 있었는데요. 중국인 마닝 심판은 이를 철저히 무시한 채 바레인 선수에게 아무런 경고는커녕 파울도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어이가 없죠. 후반 시작 후에는 더 황당한 편파 판정이 나왔습니다. 바레인의 모세스 아테데가 이 손흥민의 허벅지 뒷근육을 가격하는 이 매우 위험한 장면이 생생하게 포착됐지만 중국인 마닝 주심은 아테데에게 아무런 경고도 주지 않았습니다. 이 스프린트를 위해서는 중요한 부위라는 점에서 가슴 철렁한 순간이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후반 39분 손흥민은 이브라함 알왈리와 충돌에 쓰러졌는데 알왈리는 경합 도중 의도적으로 팔꿈치를 사용해 손흥민의 얼굴을 가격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마닝 주심은 해당 장면을 정확히 지켜봤지만 파울조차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본 토트넘 현지 영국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저렇게 불공정한 심판은 태어나서 처음 본다. 아니 저렇게 위험한 장면을 눈앞에서 목격하고도 아무런 카네를 꺼내지 않았다니 저 심판은 피파에 문제 제기할 것이다. 소니 이외에 다른 한국인 선수들의 편파 판정을 수차례 한 정도면 무조건 강등 이상의 징계를 받을 것임이 분명하다. 라며 한국인들의 편에 서주었습니다. 손흥민의 허벅지를 가격한 이 바랭니 선수에는 아무런 카드조차 내밀지 않던 중국인 마닝 주심은 오히려 손흥민의 시뮬레이션 액션을 했다며 옐로 카드를 주는 충격적인 오심을 내렸는데요. 영국 BBC 등 외신들은 그렇게 젠틀하기로 유명한 손흥민마저 화나게 한 중국인 심판이라며 일제히 비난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가 끝난 뒤에 작심 발언을 했는데요. 나는 쓰잘데기 없는 이 시뮬레이션이 아니라 뛰어가다가 부딪히려고 해서 피하려다가 넘어진 거다 라며 절대 심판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손흥민 선수도 이번에는 너무나 억울했는지 경기 직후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강인의 엄청난 활약으로 한국은 결국 바레인의 3대1로 승리를 거두었는데요. 네티즌들은 이강인의 환상적인 개인기와 슛을 보더니 이강인 같은 테크니션이 우리나라에 있다는 건 큰 축복이다. 진심으로 한국에 너무나 멋진 골이 하나 언제쯤 나오나 했는데 드디어 나왔다. 이강인의 진짜 드리블, 패스, 슛, 프리킥, 크로스, 시야까지 모두 완벽하다. 혼자서 아주 팀의 멱살을 붙잡고 끌고 가는 이강인. 그저 대한민국 축구의 빛. 해외 유튜버들도 코리안 메시라고 감탄한 또 하나의 역대급 경기였다. 진짜 멱살 캐리한 대강인. 이강인 진짜 드리블 치고 수비 3명 4명 달고 전개하는 거 보니 소름이 돋는다. 저 선수가 한국 국대라니 등 온통 이강인 선수를 거론하며 난리가 났습니다. 이 문제의 주심 마닝은 2003년에 선양체육학원 체육교육과를 졸업했고 우시직업기술학원에서 교사로 근무했다가 2010년부터 중국 슈퍼리그의 심판을 맡고 있으며 2011년부터는 국제축구연맹 이 피파 주관 대회의 심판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9년 2월 23일에 중국 축구협회로부터 프로 심판으로 임명되었는데요. 이때부터 그의 행보는 매우 수상합니다. 마치 중국의 지령을 받고 움직이는 듯한데요. 마닝 주심은 이전에도 한국을 혐오하는 행동을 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베이징 고안과 산둥 루넝의 플레이오프 맞대결에서 한국인 김희곤이 주심, 이 VAR 심판이 마닝이었는데 마닝은 한국인 주심의 평판을 의도적으로 무너뜨리려는 듯 김희곤 주심이 마닝에게 VAR 판정을 요구했을 때 이 잘못된 결과를 알려주었습니다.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말이죠. 이 때문에 경기 후 중국 언론들은 최악의 오심이었다며 한국인 김희곤 주심이 욕을 먹고 불합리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에 BBC 등 주요 외신들은 마닝 주심이 이번뿐만 아니라 그동안 해왔던 오심들로 미루어 봤을 때 피파에서 중징계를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며 한국 팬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유럽 팬들도 마닝 주심을 문제 삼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우한에서 열린 경기에서는 이 브라질의 헨리크 두라도가 상대 페널티 지역에서 상대 파울에 넘어졌는데도 이 마닝 주심이 중국인 선수에 아무런 경고도 주지 않자 너무나 열받은 나머지 달려가더니 마닝 주심을 몸으로 밀쳐버렸습니다. 얼마나 막장 오심으로 선수를 열받게 했으면 이런 일까지 벌어졌을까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